네, 안녕하세요. 남튜브의 우원장입니다. 어, 지금 코로나로 어지러운 <laughs> 나라가, 코로나 때문에 나라가 너무 어지러운데 할 건 해야죠. 어, 우리가 스프레이를 사용하다 보면은 안 나오죠. 막힐 때가 있어요. 근데 이거 막혔다고 아마 그냥 버리시는 분들도 많을 거예요. 뭐 어떻게든 다시 사용하는 분들도 있을 텐데, 뭐 아는 분들은 알고 모르는 분들은 모를 거예요. 그래서 요거를 어떻게 하면 다시 나오게 할까? 안 나오죠? 그거에 대해서 설명, 그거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. 그냥 작은 팁이에요. 버리지 마시고 나오게 해서 쓰세요. 요 스프레이가 막혔을 때는 얘들은 이제 뭐 뜨거운 물에 이게 녹기 때문에 뜨거운 물에 한 일 분 정도만 담가 놓으면은 나와요. 한번 볼까요? 자, 뜨거운 물을 또 왔어요. <laughs> 뜨거운 물에 담가 볼게요. 이렇게 담가 놓고 기다리는 거야. 약간씩 뭐 이렇게 흔들어 주기도 하고, 뭐 뜨거운 물에 담갔다 해서 폭발할 일 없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돼요. 폭탄이 아니니까. 모든 스프레이는 이렇게 하면 웬만하면 다 뚫려요. 잔여물이 많이 나오네요. 아, 코로나가 심각하긴 한가 봐. 손님이 오긴 오는데 많이 줄긴 했어요. 자영업자분들 힘내세요. 그렇게 해서 이제 뭐 이런 수건 같은 걸로 좀 이렇게 닦아줘요. 깨끗하게. 나올까? 오! 파! 파! 봤어요? 나오죠? 어우 씨, 얼굴로 쌌어. 오, 이제, 이제 쓸 수 있는 거예요. 오늘은 여기까지. 감사합니다. 잘 보셨으면은 뭐 허접하지만 구독 좀 눌러주세요. 아, 그리고 보면은 요 보일지 모르겠네. 보면은 스프레이에서 이제 굳어있던 이물질들.